안녕하십니까. 지금 보시는 모델은 저 시트로엥 C4 스페이스 투어러고요. 이 모델 지금 굉장히 뭐 좋은 모델이에요. 소형 S, 소형 알브이 차면서도 이제 실내 공간도 굉장히 넓고 이제 성인 여섯 명이 타도 되게 여유로워서 공간이 그 정도로 좋습니다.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도 들어가고요. 물론 시트는 직물이지만 요즘 또 차박 많이 하시잖아요. 차박도 이렇게 여유로운 공간에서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연비도 좋고요. 알브이지만 알브이 같지 않은 승차감도 좋고, 보시면은 이 글라스가 이제 전면 유리가 머리 위까지 올라 있어갖고 실내 공간도 이제 굉장히 또 여유, 여유가 있고, 보시면 굉장히 깊죠. 이게 카메라라 잘 표현이 안 되지만, 그리고 보시면 어댑티브 크루즈도 들어가고요. 푸조 어댑티브 크루즈도 굉장히 좋습니다. 앞차 인식도 잘하고 차선 이탈 방지도 잘 잡고, 푸조가 굉장히 좋은 브랜드인데 이제 좀 많이 몰라서 좀 아쉽긴 해요. 전화 주시면 이제 출고 빨리 시켜드릴 테니까 연락 주십시오. 할인도 많이 하고 있거든요.